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 찬송가 오백십육 장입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강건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로운 하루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 하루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은혜의 말씀을 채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이 깨달아지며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하루의 여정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조은아 집사께서 읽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주민이 여호람의 막내 아들 아하시야에게 왕위를 계승하게 하였으니 이는 전에 아라비아 사람들과 함께 와서 진을 치던 부대가 그의 모든 형들을 죽였음이라. 그러므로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더라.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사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요 오므리의 손녀더라. 아하시야도 아합의 집 길로 행하였으니 이는 그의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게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그가 패망하게 하는 아합의 집의 가르침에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아합의 집같이 악을 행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의 가르침에 따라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을 상하게 한지라. 요람이 아람 왕 하사엘과 싸울 때에 라마에서 맞아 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아합의 아들 요람이 병이 있으므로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이사랴가 이스라엘에 내려가서 방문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요람에게 가므로 해를 입었으니 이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하시야가 갔다가 요람에게 함께 나아가서 님시의 아들 예후를 맞았으니 그는 여호와께서 기름을 부으시고 아합의 길을 멸하게 하신 자였더라. 예후로 하여금 아합의 집을 심판하게 하실 때에 유다 방백들과 아하시야의 형제들의 아들들 곧 아하시야를 섬기는 자들을 만나서 죽였고 아하시야는 사마리아에 숨었더니 예후가 찾음에 무리가 그를 예후에게로 잡아가서 죽이고 이르기를 그는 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던 여호사밧의 아들이라 하고 장사하였더라. 이에 아하시야의 집이 약하여 왕위를 힘으로 지키지 못하게 되니라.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자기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였으나 왕의 딸 여호사브앗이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 몰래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게 하였으므로 아달랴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여호사브앗은 여호람 왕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누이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이더라. 요아스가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전에 육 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아멘.
사람이 어려운 일을 겪으면 악독해지고 강팍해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믿음이 더 단단해지고 강한 사람이 되기도 합니다. 나는 어느 쪽인가, 강팍해지는 사람인지 아니면 강해지는 사람인지 모르겠습니다. 두 가지는 같은 것처럼 보이지만 전혀 다른 개념이지요. 강팍해지는 것과 강해지는 것. 누구나 달갑지 않은 인생의 어려움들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다만 그 어려움 때문에 지금의 나라고 하는 형태가 이렇게든 저렇게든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악한 사람이 아니라, 강팍해진 사람이 아니라 단단한 사람, 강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묵상에서 만나는 사람, 하루아침에 사랑하는 이들을 잃죠. 남편을 잃고 또 아들을 잃습니다. 그리고 이성을 잃어버리게 되는 아달랴라고 하는 사람을 만납니다. 이렇게 어려움을 만났는데 이 아달랴는 단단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악독해져 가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지요. 계속 역대기에서 우리가 유다 중심의 왕의 이야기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 유명한 하나님의 사람 여호사밧이 죽고 나서 그 아들 여호람이 팔 년 동안 왕위를 이어서 나라를 다스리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창자의 병이 들어서 죽게 된 이야기를 우리가 어제 말씀 묵상을 통해서 보았죠. 이후에 막내 아들 아하시야가 이제 왕위에 오르게 되어지는데 그는 일 년 만에 죽게 됩니다. 오 절을 보시면 그 이유를 네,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삼 절이죠. 아하시야도 아합의 길로 행하였으니 이는 그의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게 하였습니다.
어, 그가 오 절 이후에 보면 북왕국의 요람의 손을 잡습니다. 그리고 아람과 전쟁을 치르죠. 여호사밧 때도 길르앗 라못을 차지하기 위하여서 아합 왕과 함께 손을 잡고 그렇게 올라갔었던 것을 기억하시는데, 아하시야도 역시 요람 북왕국의 왕입니다. 그와 손을 잡고 아람과 전쟁을 하게 되는데, 이 전쟁에서 그가 이제 북에 하나님이 세우신 예후라고 하는 개혁자를 통해서 이제 아합 왕가가 끝나게 되거든요. 이때에 이제 아하시야 역시 죽임을 당하게 되죠. 이런 것들이 이제 국제 정세 속에서 일어난 정치적인 그 외교적인 이슈라면 삼 절에는 다른 이유를 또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가 아합의 길로 행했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을 해요. 사 절에도 이어서 보시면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그가 패망하게 하는 아합의 집을, 집의 가르침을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아합의 집과 같이 악을 행하였더라. 한마디로 말하면 아합과 손을 잡았기 때문이다. 그것이 결국 남유다가 어려운 상황에 처해지게 된 이유다. 그리고 아하시야가 죽게 된 이유다라고 이제 신학적인 설명을 붙이는데, 또 하나 이제 독특하게 설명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삼 절 뒷부분에 보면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게 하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말하자면 이 아하시야가 일 년의 짧은 통치기간 그리고 처참하게 그가 죽임을 당하게 된 이후에 밑바닥에 어머니 때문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이 어머니는 아달랴를 말하죠. 이세벨의 딸이기도 하고 여호사밧 때에 정략 결혼하게 된 바로 그 사람입니다. 여호람, 여호람 아하시야의 아버지죠. 그 아버지와 결혼을 이제 하게 되었는데, 성경은 그녀가 그 어머니 북왕국의 아합의 그 아내죠. 이세벨과 판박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유다의 시집을 와서 거룩한 땅 예루살렘을 그리고 그 왕가를 처참하게 만든 장본인으로 그렇게 소개하고 있지요. 그래서 오늘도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게 하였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에 십 절에 가보면 그의 끝판은 어떠냐, 그 아들들을 다 죽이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 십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자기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하였다. 그러고 나서는 이제 자기가 왕의 자리에 올라가는 것을 보여주게 되죠. 이 아달랴가 처음부터 이런 사람이었을까? 뭐 잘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 개인적 묘사까지 성경이 하고 있진 않으니까요. 그런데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 하나는 점점 더 갈수록 악독해진 건 사실이다. 이런저런 어려움들을 만나면서 그가 점점 더 강팍해지고 악독해져 간 것은 사실이다, 확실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어쩌다가 이렇게 아달랴가 악독해진 것일까, 그런 궁금증을 묵상을 하면서 가져보게 됩니다. 어쩌면 그는 원하지 않는 결혼을 했을 수 있어요. 북왕국에서 남유다로 시집을 오면서 정략 결혼이니까 그런 출발 자체가 뭐 원하는 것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 시대에 뭐 다 그러고 살았으니까 뭐 당연한 것이기는 하겠지만, 어쨌든 그는 사랑하는 나라, 그를 어, 그가 있었던 안전한 사랑하는 나라를 떠나서 낯선 땅 유다의 강제로 시집을 왔어야 했었죠. 그리고 또 남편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또 자녀까지 잃게 되죠. 어, 그러면서 그는 이렇게 저렇게 점점 더 악독해져 가는 거죠. 이런 어려움들을 만나면서 점점 더 강팍해지고 악독해져 갑니다. 그런데 이런 악독이 결국에는 그렇게 생각했을지 모르겠어요. 내가 망했으니 너도 한번 망해봐라. 니네도 한번 망해봐라. 살면서 우리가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을 비켜갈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만나게 되죠. 그런데 적어도 독하게 되지는 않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묵상을 해보게 되는 거죠. 우리의 삶의 고난의 이유는 참 다양합니다. 하나님이 직접 우리를 때려서 깨우시기 위한 징계의 고난도 있어요. 모든 것을 다 징계라고 받아들일 수는 없지만 징계라는 차원이 분명히 있긴 합니다. 때로는 인간이 연약하기 때문에 당하는 일들이 있죠. 질병과 같은 것들. 때때로는 사단이 우리를 죽이기 위한 시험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거든 저거든 우리는 그 앞에 서게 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것들을 잃기도 하고 뜻하지 않은 상황, 원하지 않는 상황에 그렇게 내던져지기도 하죠.
그런 일들을 많이 겪으셨잖아요. 이렇게든 저렇게든 인생을 살아오셨으니까 원하지 않는 일들. 그럴 때, 그럴 때마다 나는 어떻게 되어져 왔는가? 악독해져 왔는가? 아니면 그 일들로 말미암아서 믿음이 더 단단해져 왔는가? 아달랴는 어쨌든 하나님의 언약 백성 안에 일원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렇게든 저렇게든 말씀을 보았을 거고 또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았을 거예요. 그러나 그는 하나님과의 관계는 전혀 갖지 않고 오히려 그 나라를 우상의 나라로 바꾸어 가고 있는 것을 봅니다. 깊은 신앙의 성장은 없는 거죠. 말씀드렸듯 뿐만 아니라 더 그는 겪으면 겪을수록 독해져 가고 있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진짜 무서운 것은 징계를 받는 것도 또 사단에게 시험을 받는 것도 아닙니다. 이거든 저거든 내가 겪는 그 고난들로 말미암아 거기에 묶여서 독해져 가는 거죠. 여기에서 누구든 자유로울 수 없겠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묵상을 해보게 됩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여기까지 살아오면서 만났던 그 어려움들이 나를 어떻게 만들어 왔는지 점검하고 돌아보는 묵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만나는 고난들로 말미암아 우리 이번에 뭐 간증들을 또 여러 가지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들으셨지만 믿음의 사람이란 그런 것 같아요. 고난 자체가 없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해서 성숙해져 가는 거죠. 다들 뭐 상황이 종료된 것이 아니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상황이 종료됐지만 어떤 사람은 그 고통을 안고 그냥 살아가잖아요. 이를테면 뭐 박위 형제 같은 경우는 장애를 그냥 안고 평생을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가 그 사람을 보면서 강팍하다, 악독해졌다 느껴지지 않잖아요. 참 깊어졌다, 참 온전해졌다, 참 강해졌다. 저와 우리 묵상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와 같이 되어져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려움들을 만날 때, 삶의 어떤 것들을 잃어버렸을 때 그렇게 더 강해져가는, 믿음이 더 단단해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거죠. 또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반대된 여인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는데 이 와중에도 다윗의 대가 끊어지지 않도록 목숨을 걸고 왕자 한 사람을 지켜낸 여인을 보여줍니다. 십일 절에 보면 여호사브앗이라고 하는 사람이죠. 그녀는 유일한 다윗의 씨 요아스를 성전에 숨겨서 육 년간 보살피고 그리고 지켜냅니다. 결국 아달랴가 죽고 그를 왕위에 세우게 되지죠.
하나님은 이 작은 여인의 마음을 통해서 하마터면 끊어질 뻔했었던 다윗의 씨, 그 메시아의 씨를 끊어지지 않도록 역사하십니다. 우리 앞에 구절에 보면 이런 말이 하나 나오는데, 집이 약하여, 아하시야의 집이 약하여 왕위를 힘으로 지키지 못하게 되니라. 그래요. 아하시야는 아달랴에 의해서 그 모든 씨가 다 끊어지는 것 같고 또 자기가 지킬 수 없었죠. 그러나 하나님이 그렇게 지킬 수 없는, 힘으로 지킬 수 없는 그 나라를 하나님이 직접 지켜가시는 신실함을, 이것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열심히 이를 이루어간다라고 말할 수 있을 텐데, 하나님이 보존하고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누구를 통해서 일을 이루시느냐, 어떻게 하나님이 일을 이루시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사브앗이라고 하는 그 여인의 마음과 그의 손을 통해서 일하고 계시는 것이죠. 누가 시키지도 않은 일이죠. 물론 조카이긴 해요. 그러나 지금 미친 아달랴가 날뛰는 상황 속에서 모두가 다 죽어나가고 있는 속에서 이렇게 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자기 목숨 하나 부지하는 것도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가 요아스의 생명을 지켜내는 이것, 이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그 귀히 보시는 마음, 또 단단한 마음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우리에게도 우리의 눈을 좀 불을 켜고 열어서 살려내야 될 사람들을 우리의 눈에 좀 담아 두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보살펴야 될 사람, 돌아볼 사람, 특히 지금 참 어려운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 사실 영적으로 많이 죽임을 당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는 거죠. 부모된 자로서 뿐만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적으로 내가 아비의 마음을 갖고 마치 내 자식인 것처럼 그렇게 보살피고 살려내는 마음, 어쩌면 이 코로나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함께 품어야 될 어미의 마음, 아비의 마음 아닌가 싶습니다. 내 배로 낳은 자식만 소중한 것이 아니라 뭐 대부분은 또 내 배로 낳은 자식들은 떠나보낼 시기 아니시겠어요? 이제는 좀 영으로 낳은 자녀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교사 할 수 있으면 하셔야 되겠지만 그 외에도 우리 교회학교 아이들을 좀 더 가슴에 담고 이 아이들의 생명을, 영적인 생명을 지켜가는 영적 보호자의 역할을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눈에 불을 켜고 그런 사람들을 살펴보는 것, 이것이 깨어있는 사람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달랴도 악하지만 이런 죽어가는 사람들을 보고 외면하는 것, 어쩌면 그 사람이 또한 더 악한 사람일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거죠. 생명 살림의 삶, 이것이 어쩌면 여호사브앗의 삶이었다면 우리의 삶도 그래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또 하나 묵상을 해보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어려운 일을 인생 가운데에서 이렇게 저렇게 만나게 되어지는데 그것이 나를 강팍하게 만들어가지 않기를, 믿음이 더욱더 단단해지고 견고하고 더 깊어져가는 자리에 이르기를 소망합니다. 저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돌아봐야 될 영혼들 눈을 열어서 생명 살리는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의 삶도 온전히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